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우주에 그래서 저 우주, 우리가 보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저 바깥의 시공간이라 표현할 수가 있죠. 아까 시공간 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별이 바로 뭐냐? 일월영측입니다. 이것도 주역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해가 기울면, 그죠? 해가 차면은 달은 기울고 일영측, 월영측, 그 다음에 일측하고 이렇게 되죠. 달이 차면은 그 다음에 달은 왜 차면은 기우는 것이죠. 차면은 비고, 그 다음에 해는 그 다음에 떠오르면 그 다음에 서산으로 그 기울기 마련입니다. 해와 달이라고 할 때 우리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을 겁니다. 해도 둥글고 달도 둥글죠. 해도 둥글고 달은 둥근데 달은 그 다음에 뭐예요? 태양과 그 다음에 지구하고, 그죠? 달은 지구를 자전과 공전하고, 그 다음에 이 세 가지가 서로를, 그죠? 자전과 공전을 하는데, 그래서 가끔 지구의 그림자에 가려지거나 그 다음에 저 태양의 그림자로 가려지면 달은 아예 보이지 않을 때가 있죠. 그래서 달은 모양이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꽉 찬 둥근 달은 영이라 표현하고 보름달이 되겠죠. 빈다라고 하는 건 아무것도 없을 때는 바로 초생달이 아니라 바로 초하루, 그죠? 초하루가 돼서 더 이상 그 아무것도 없는 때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둥글고 둥글대 한나라 때 들어와서 우리가 한문이라라고 하면서 그 모든 글자는 둥근 것은 바로 하늘을 표현하는 것이고요. 기본적인 체이죠. 우주의 체이기 때문에 글자로 더 이상 쓰이지 않고 다 네모로 표현하죠. 네모도 둥글고 둥근 것도 네모로, 둥글 것도 네모로 표현하죠. 돌레자 대체로 이것이고 둥그런 자라고 하는 건 이거죠. 이거 다 설명드렸습니다. 예전에 화폐로 쓰던 바로 조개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그 다음에 꿰는 것이죠. 그래서 꿰 관자는 또 자, 요렇게 쓰는 겁니다. 요렇게 써가지고 갖고 다니는 것이죠. 등짐을 지는 것도 바로 뭘 지어요? 바로 이 재화를 지는 것이죠. 질부자라라고 하는 거. 그래서 둥근 건데 둥근 것도 네모로, 네모도 네모로. <laughs> 네모는 정확하게 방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요. 네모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 네모로 이렇게 표현이 되면서 뭐를 쓰느냐? 아까 양부, 음부를 집어넣었죠. 양의 정화라고 하는 양부호, 그 다음에 음의 정화라고 하는 음부호 두 개를 아래 위로 겹쳐서 1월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앞에서 뭐 공부했으니까 간략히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득 찼다라고 할 때 영자를 한번 볼까요? 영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가득 찼다라고 할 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배가 엄청 부른 거죠.
자, 요렇게 쓰면은 아이벨 잉자입니다. 이해라고 할 때 이해 내자죠. 이해 내자인데요. 이해 내자는 이해 옛날 사람은 에 뭐 얘기하다가 말이 막 에 하고 숨을 이렇게 내쉬는 건데요. 요 글자가 어디서 보이냐면은 흡자죠. 호흡이 있습니다. 자, 숨을 들이쉬고 내쉰다라고 할 때 호자가 되고 흡입니다. 그러면은 호는 내쉬는 숨, 들이쉬는 숨. 호, 호가 되나요? 호, 흡, 아, 흡. 여기다 또 길게 뜨는 거. 그 호 하니까 이건 내쉬는 호흡이죠. 그래서 날숨 호자입니다. 그 다음에 흡자는 이해해서 들이쉬어서 안으로 쭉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건 들숨 흡자죠. 그래서 호흡이라 라고 할 때 호흡은 날숨과 들숨 두 가지를 다 표현합니다. 우리는 숨을 쉰다라고 표현하죠. 쉰다라는 것만 대표해서 쉬면은 다시 들이쉬기 때문에 하나를 들어서 두 개를 얘기하는 방식의 글들이 있죠. 그런 말들, 그런 거를 우리가 호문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느 하나만을 들어서 다른 것까지 그 속에 자, 그 담아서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자는 아이벨 잉자에 쓸 때는 이렇게 해서 들이쉬면서 앞 해줬다라는 뜻이 되고, 그 안에 뭔가 잡혀지는 거 또 자죠. 손으로 뭐 잡혀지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릇 안에 가득 차서 뭔가 그저 잔뜩 잡히는 것들이 있더라라고 할 때는 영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릇으로 표현할 때는요. 자, 영은 굉장히 욕심 많은 거죠. 그릇 명자에, 자, 우리가 밥그릇에다 옛날 조선시대 때 우리가 요즘엔 공기로 요만큼밖에 안 먹지만 옛날에 어떻게 돼요? 수북이 싸서 먹죠. 접시에다 고기도 어떻게 돼요? 수북이 담죠. 제사 음식들 수북이 담는 것이 바로 영입니다. 가득 차는 것인데요. 영 가득 찼다라는 의미에서 그릇 위에, 그런데 만약에 다 물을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은 옆으로 흐르죠. 그래서 물은 가득 차면은 물 숫자를 옆으로 이렇게 뉘인 글자입니다. 가득 차서 흘러 넘칩니다. 흘러 넘쳐서 다른 옆에 주변을 축축히 촉촉히 적셔주면서 가기 때문에요. 익자는 더한다라는 뜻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라고 하는 이익할 때 그래서 요 글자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요 진이라라고, 자, 기울측자를 보면요. 기운다라고 하는 것은 해가 저 언덕 위로 지금 넘어가는 것이죠. 언덕 위로 넘어가니까 사람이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서 엄호가 되고 집호자가죠. 사람이 집 안으로 들어갈 때라라고 하는 것이 바로 칙입니다. 왜냐? 달이, 해가 기울기 시작하면 어두워지고 더 이상 바깥 활동, 농경사회죠. 농경사회에서는 바깥 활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집 안으로 들어가는 때라라고 하는 바로 사람의 그죠? 활동을 이제 멈추고 들어간다라는 뜻으로 해가 기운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을 했습니다. 아침단이라고 할 때는 해가 뜨는 것을 표현했죠. 그래서 해가 지평선 위로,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의미에서 이렇게 표현했고, 그 다음에 저녁이라고 하는 건 이와 같이 지는 모습을 표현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저 우주 공간에서 가장 큰 바로 태양계의 중심인 해와 그 다음에 우리 지구의 행성이죠. 행성인 월을 이렇게 표현했고요. 저 하늘에 저 태양 하나와 우리가 저 하늘에 달이 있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이게 두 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세상이 밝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역시 좌양 우음의 법칙으로서 그 내용을 썼습니다. 그리고 일이라라고 할 때는 이거는 해도 되지만 하루의 날수가 되는 것이죠. 날수가 되고 날이 되고, 월이라고 하는 건 달도 되고 한 달에 달이면서요. 이 달이 차고지는 것을 날수로 계산하죠. 날수를 계산하는데 기준점 뭐냐? 해가 뜬다라고 하는 걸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저 해를 가지고 해가 뜨고 지고 하는 것을 기록하면서 만드는 것이 바로 시간이라라고 하는 겁니다. 시간이 되고요. 날이라고 할 때는 바로 달의 그 차고지는 모양을 보고, 자, 보름이 있고 초하루가 있고 그믐이 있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그보다 더 작은 행성, 항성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냥 진수열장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열장이 됩니다. 자, 요 글자는요, 때신이라고 표현하죠. 때로 읽을 때는 때신이 되고, 별이라라고 할 때는 별 진짜입니다. 각항자방 신미기 규류이며 필자삼 28수 중에 지금 하나인데요. 28수 중에 하나가 되고, 28수라고 할 때 그 때신, 생신이라고 할 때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1월 성신 개념이죠. 여기 지금 1월이 있으면 지금 여기는 바로 성신을 나타내는데요. 성은 없고 신만 있죠. 그러면 숙이라고 하는 것이 숙, 잠잘 숙자입니다. 여인숙 할 때 이거죠. 집안에 일백, 사람인자에다 백에서 모든 사람이 집안으로 들어가 있는 때 바로 뭐예요? 잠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잔다라고 할 때는 잠잘 숙자, 여인숙이죠. 그런데 사람이 잠잘 때, 다시 말해서 그 깜깜한 밤중에는 하늘의 모든, 맑은 하늘일 경우죠. 하늘의 모든 별들이 무한히, 그죠? 어마어마하게 반짝반짝반짝반짝 해야 됩니다. 그럴 때 그 별 하나하나를 표현할 때는요, 해처럼, 그죠? 해처럼 빛이 나온다. 그래서 그때는 성이라, 하나로 변한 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별자리, 별마다 뭐냐면 자리가 있죠. 몇 개 이어져 가지고 뭐 큰 곰자리, 작은 곰자리, 뭐 이렇게 우리는 북두칠성 이런 것들 있죠. 자, 그러한 군단을 이루는 거. 여기 사람들이 100사람이 있듯이요. 그러한 군단을 이루는 별을요, 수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별자리 군단이 바로 수가 되죠. 하늘의 동서남북의 그 별자리를요, 전부 다 뭐냐? 자, 동서남북으로 해서 사칠에, 그죠? 동서남북 사방에, 그죠? 사방을 전부 다 칠수로 엮어냅니다. 칠수로 엮어져 가지고 동방은 칠수를 엮어봤더니 청룡의 모습이고 앞에 색깔 붙이고요. 남쪽은 앞에 붉을 주자를 써서 새의 모양이라 그래서 주작이라 그러고, 서쪽은 흰색에다가 그 다음에 호랑이 모양이라 그래서 백호라 그러고, 그 다음에 북쪽은 그 다음에 뭐예요? 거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 그 닮은 그 모양으로 해서 칠수를 표현해서 전체를 자 28수라 표현합니다. 가운데 있는 북신을 중심으로 해서 바로 28수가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별들이, 그런데 자 28수라고 하는 거 바로 별 자리가 되고요. 하늘에 있는 모든 별들을 다 통틀어서 표현한 겁니다. 북신 빼놓고요. 통틀어서 표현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러한 별들이 붙어있는 땅이라고 해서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을 겁니다. 앞에는 신수 열장이다. 그래서 벌릴 열자가 되죠. 쭉 펼쳐져 있으면서 벌리려다 그러면은 뼈 발릴 알자죠. 여기다 칼도자를 써서 우리가 소나 돼지를 잡아서 해체하는 모양처럼 펴놓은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늘에는 모든 별자들이 쫙 펼쳐져 있는데 우리가 볼 때는 자 하늘은 둥글죠. 그리고 두루두루 둥글기 때문에 뭘처럼 보인다? 자, 활을, 그죠? 우리가 일부 하늘만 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장이다 그러면 활공자에다 활을 길게 늘인 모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다 활시위를 당긴 모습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별자리는 우리가 둥글둥글 돈다고 해서 전체를 다 보이는 것이라 한쪽 면에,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 하늘에 펼쳐진 모습을 자 이와 같이 표현한 내용입니다.